이재명 대통령이 부산에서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와 한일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번 회담을 셔틀 외교의 진수라고 평가하고 한일 양국이 시도 때도 없이 오가며 공동의 발전을 기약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취임 후 첫 국군의 날 기념식에 참석한 이재명 대통령이 군 통수권자로서 불법 계엄 잔재를 청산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우리나라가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국방력을 갖추고 있다며 이를 바탕으로 자주국방의 길로 나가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대중문화의 세계적 도약을 뒷받침할 대통령 직속 대중문화교류위원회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우리 대중문화가 한국 경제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산업이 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와 관련해 전 부처의 모든 보안 시스템을 점검해 다음 주 국무회의 전까지 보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16일 용산 대통령실에서 제2차 핵심 규제 합리화 전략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경제 회복과 기업활동 활성화를 위한 핵심 방안 가운데 하나가 규제 합리화라고 강조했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15일 게임 산업 현장을 방문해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 대통령은 게임 수출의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며 게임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바꿔 국부 창출과 일자리 마련의 기회로 만들자고 강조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자영업자 부채 문제에 대해 신속하게 탕감하는 정책과 같이 개혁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해 온누리 상품권보단 지역화폐 확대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14일 국무회의에서 캄보디아에 납치 감금된 우리 국민을 신속히 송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비슷한 사태를 막기 위해 범죄 피해가 우려되는 지역에 대한 여행 제한 강화도 서둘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13일 수석 보좌관 회의를 주재하고 최근 K컬처를 통해 우리나라가 세계를 선도하는 국가로 발돋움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문화가 국력의 핵심이라며 문화 생태계 전반을 포괄하는 종합대책 마련에 속도를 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 개막이 다음 주로 다가왔습니다. 에이펙 참석을 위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국빈 자격으로 우리나라를 방문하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은 미중 대통령과 연쇄 정상회담에 나섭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24일 대구광역시에서 5번째 타운홀 미팅을 진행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대구 시민 200여 명과 함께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혁신 정책을 논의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23일 방위산업 성장을 주제로 수석 보좌관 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자주적 방산 역량이 확고해야 우리 경제의 지속적인 성장을 이끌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21일 제80주년 경찰의 날 기념식에 참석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경찰의 권한이 늘어나는 거대한 변화를 앞두고 있다며 유능한 민생경찰, 민주경찰로 거듭나야 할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20일 국내 최대 규모 방위산업 전시회인 서울 아덱스 2025 개막식에 참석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방산 4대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 세계 시장에서 안보 협력 파트너라는 새로운 브랜드 가치를 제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에이펙 정상회의가 어제 경주에서 개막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개회사를 통해 신라의 화백정신처럼 서로 다른 의견을 조율하며 에이펙이 함께 도약해 나가자고 강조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에이펙 정상회의 참석차 한국을 방문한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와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두 정상은 안보 국방 분야 협력을 위한 공동성명을 채택하고 군사 비밀정보 보호협정도 체결했습니다. 지난 29일 열린 이재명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두 번째 한미 정상회담에서 그간 교착 상태였던 관세 협상이 타결됐습니다. 한국이 미국에 연간 200억 달러 한도로 현금 2천억 달러를 투자하는 대신 미국이 한국에 부과하는 자동차 관세는 15%로 인하됩니다. 국빈 자격으로 한국을 찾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을 위해 맞춤형 의전이 총동원됐습니다. 21발 예포와 의장대 사열 등 최고 수준의 의전을 선보였고 우리나라 최고 훈장인 무궁화 대훈장과 특별 제작한 금관을 선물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29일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 첫 일정으로 최고 경영자 CEO 서밋에 참석해 특별 연사로 나섰습니다. 이 대통령은 연대와 협력의 플랫폼인 에이펙의 역할을 설명하며 의장국으로서 이를 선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